짜빵. 따다다단땅. 저기 꽃 쪽이 더 이쁘긴 한데 항상 여기서 찍었으니까. 어우, 맛있겠다.
뭐 옮겨?
응.
이거 할 때?
맛있다, 맛있다. 이거 봐, 육수부터 진짜 제대로 된다니까, 멸치로.
너 까놨어.
잘했어, 잘했어. 근데 항상 이렇게 체리를 올려주더라. 이게 사실 먹는 사람이 있나?
빨대 필요 없어?
빨대 줘.
뭐가 필요해?
기념일이라고 이렇게. 귀엽네.
그래, 빨리 하고 가자. 빨리 하고 출근해야지. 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사용법도 익혀두는 거야? 잘하네. 다 왔어, 그치? 다 왔네. 이제 젖병 세척만 하면 되나? 아우, 누집 자식인지 뒤통수가 참 예쁘네요.
여기 다 있는데.
얼마 나왔어?
56.
이거는 먹지 마세요. 이 오른쪽 거, 오른쪽 캔디는 화장품 맛이 나요. 바게트 맛있어. 앉아서 먹어. 파리에서 먹었던 거랑 비슷하긴 해.
다행이네요. 다행이에요. 띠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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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용.
응, 다 맛있어.
배고픈 거 아니고?
배도 고프지만 다 맛있어.
무지개를 향하여.
예쁘네. 빠바바밤빰. 이거는 그러면 나중에 오빠가 나 출산하고 사오던가 먹고 싶으면. 응. 맛있어 보이네.
어? 머리 말리면서 해야 돼 지금 머리 말리면서. 이거 딸깍 했을 때.
오, 뺄 때는 어떻게 해야 돼?
똑같게 이걸로 썼으니까 이거 똑같겠지? 이렇게 해서 안 되네.
<laughs>
이거를 이제 이렇게 놓을 수 있지.
반대로도 돼?
어.
오. 오빠 차 뽑았다. <laughs> 널 데리러 가. 슈. 오. <laughs> 핸들링은 어떠십니까?
응? 죽이지.
<laughs>
짠! 오늘 가방은 이게 출산 가방입니다. 미국은 한국이랑 조금 다르게 조리원이 대부분 없어서, 근데 병원에서 많은 것을 준비를 해준다고 하니까 최대한 간단하게 싸왔습니다. 짠! 이거는 이름표랑 애기 발도장 마커, 손도 붙여놓고, 그리고 편한 바지랑 수면 양말, 그리고 아기 옷. 아기 옷도 병원에서 다 모자랑 다 준다고는 했는데 그래도 그냥 귀여운 거 하나 챙겼고, 그리고 돌아올 때 차에 붙일 베이비 엉보, 그리고 물티슈 있겠지만 그래도 또 손목 보호대, 그리고 비타민 D 드롭, 그리고 칫솔 일회용으로, 그리고 손소독제, 자전거, 간식거리, 그리고 이거는 마사지 팩, 가슴 마사지 팩, 그리고 화장품은 아니고 약간 수분크림, 그리고 폼 클렌징, 그리고 충전기들이랑 이거는 니플크림, 그리고 아기 차 타고 올 때 햇빛가리, 예쁜 커튼, 그리고 물통, 텀블러, 그리고 수건, 그리고 이거는 약간 한국에서는 맘스 안심 팬티라고 하는 그런 기저귀, 이것도 병원에서 주지만 작은 걸로 간단하게. 그리고 슬리퍼, 그리고
이게 하나에 100개씩 들어있는데 4팩이 나왔어. 와우. 머리띠도 엄청 많아서 골랐을 수 있겠어. <laughs>
너무 신기해. 유니클로. 이게 뭐라고?
어?
물냉면.
물냉면, 꽃살,
그리고 꽃살,
양념 숙성갈비,
양념 숙성갈비, 그리고 매운 돼지고기를 이거 ABC 세트로 시킨다는 거지?
매운 돼지고기. Right, August, right?
Yes! 꽃살. 이게 양념 돼지갈비, 그리고 매운 돼지갈비. 너무 감동이다, 진짜. 두툼한 봉투라.
새로 나온 유니클로 핑크로 살까 하다가 무난하게 노랑노랑으로 샀고, 영수 3. 이게 3에서 6. 생각보다 되게 작은데? 삐삐.
3에서 6 두 개. 아, 애들이 또 금방 큰다고 해서 다 3에서 6으로 사긴 했는데, 과연 3에서 6, 3에서 6.
자, 이게 0에서 3, 이게 4, 이게 3에서 6. 살짝, 아주 살짝 차이가 나. 가위를 놓고 봤을 때 이 옆구리가 살짝 넓은 거, 길이가 살짝 짧고. 구름, 산, 하트, 토끼, 스마일, 그리고 나비, 그리고 해, 달.
구름과 산, 하트 콤마 1, 나비, 좋아요.
좋아요.
귀여워. 이 100일 때 쓰면 딱 그, 아닌가? 100일 때 너무 크려나? 이것도 100일용 드레스도 샀고 너무 예쁜 게 많아요. 여자애들 옷은 정말 최고예요. 귀여워. 속바지. 그리고 이거 일부러 1, 2개월용으로 산 거고, 이것도 앞에 이렇게 단추가 있는 게, 아니면 똑딱이가 있는 게 최고. 이렇게 똑딱이가 있거나. 그리고 수영복. 짜자잔.